안녕하세요. 노느니 염불 노느니 푸시업의 송염불입니다. 오늘은 벌써 이 주차 두 번째 수요일, 어, 오늘 할 개수는 여섯 개, 일곱 개, 다섯 개, 다섯 개, 그 다음에 여덟 개 이상입니다. 아, 오늘도 긴 말 없이 곧장 시작하겠습니다. 역시나 운동하는 기분을 느끼기 위해서 웃통을 까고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제일 먼저 여섯 개 시작하겠습니다. 육십 초 쉬겠습니다. 이제 그 댓글에 아, 같이 해보겠다고 하는 분들이 몇 분 계시던데, 자, 일 세트가 끝났잖아요. 어, 가장 중요한 거는 이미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. 어, 반드시 꼭 시작을 해서, 어, 생활을 바꾸고 습관을 바꾸고 그 다음에 몸을 바꾸기를 당부드립니다. 권해드리고요. 어, 이게 점점 이제 그 개수가 늘어나서 다음 주가 되면은, 음, 이 주차는 세트가 휴식이 구십 초로 바뀌고요. 어, 세 번째는 백이십 초로 바뀌는데 그래도 조금 힘들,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자, 이번에 일곱 개입니다. 자, 육십 초 쉬겠습니다. 다음 주 되면 이제 연휴잖아요. 어, 추석인데, 한가위. 그때 어떻게 할까요? 하는데, 저는 할 생각입니다. 음, 어떻게 하냐면, 저도 이제 그 촬영 진행해야 되고, 어, 처갓집도 가야 되고, 그래서, 가능하다면 오전, 오후, 어, 해서 한 번에 이틀치라도 찍을 생각입니다. 왜냐면 중간에 한번 끊어지면 맥도 빠지고, 또 우리가 그 서, 나와 했던 약속이 깨지기 때문에 끊어지지 않도록, 음, 어떻게든 해볼 생각입니다. 자, 일단 뭐 시작은 하는 게 중요하니까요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자, 요번에 다섯 개입니다. 육십 초 쉬겠습니다. 어떻게 좀 자세가 좋아진 것 같지 않으신가요? 아, 그리고 저도 이제 이 주차, 일 주차 넘어가고 이 주차 접어드니까, 아, 좀 더 이렇게 좋은 자세, 좀 더 정확한 자세 있지 않을까 찾아보게 되더라고요. 이렇게 뭐든지 관심을 가지면 점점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제일 중요한 거는, 어, 부러지지 않는 신념? 이렇게 항상 끊어지지 않도록, 중간에 흐지부지 되지 않도록, 어, 계속 마음을 다잡으면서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. 그런 방편으로 나만의 영상 이렇게 뭐 구독자가 있든 없든 이거보다는 나만의 영상을 찍어가지고 계속 약속을 지켜가는 게 좋지 않을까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이번에 다섯 개입니다. 육십 초 쉬겠습니다. 아, 개수가 늘어나니까 일 분이 점점 짧아지는 것 같아요. 이게 사 주차 넘어가고 오 주차 막 되니까 세트가 오 세트에서 팔 세트, 십 세트로 막 늘어납니다. 어, 개수도 늘어나고요. 휴식 시간은 오 주차 가면은 중간에 육십 초가 아니고 사십오 초로 줄어들더라고요. 이렇게 점점 몸에 이제 과부하를 줘서 몸을 만드는 것 같은데, 어, 지금부터 벌써 일 분이 짧아지는 느낌이에요. 소홀히 하거나 빠뜨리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번에는 여덟 개 이상인데요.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아홉 개만 하겠습니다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아홉 개.
아, 끝났습니다. 자, 벌써 이 주차 두 번째, 둘째 주 수요일 끝났습니다. 아, 벌써 이제 개수가 늘어나니까 숨이 가쁘네요. 자, 삼 주차, 사 주차, 오 주차, 육 주차. 그 중에 좀 있으면 이제 삼분의 일 지나갑니다. 자, 반드시 동참하셔가지고 다 같이 일상도 바꾸고 몸도 좀 건강하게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저는 노느니 염불, 노느니 푸시업의 송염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